매일 묵상 23년 9월 23일 토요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2절 말씀. 그러자 유다 자손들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니스 사람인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당신과 나에 대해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당신께서는 아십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땅을 정탐하라고 나를 보냈을 때 내 나이 40세였습니다. 그때 나는 내 마음에 확신이 서는 대로 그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들의 마음을 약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마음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따랐습니다. 그러자 그날 모세가 내게 맹세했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따랐으므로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유산이 될 것이다. 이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하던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 말씀을 하신 지 45년이 됐습니다. 지금 내가 85세가 됐습니다. 모세가 나를 보냈던 때처럼 나는 아직도 강건하고 내가 그때와 마찬가지로 전쟁에 드나드는 데 기력이 왕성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날 내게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당신도 그때 직접 들었다시피 거기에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의 성은 크고 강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듯이 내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묵상길잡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함께하심을 굳게 신뢰하며 현실의 장벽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 가데스 바네아는 애굽에서 팔레스타인으로 오는 길목에 자리한 바란 광야에 있는 오아시스입니다. 브엘세바의 남서쪽 약 80km 지점이며 모세는 이곳을 가나안 정복을 위한 거점으로 삼아 정탐꾼을 파견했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무모한 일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 능력이나 행운의 삶을 겁냅니다. 그리스도인도 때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도전하지만 그 근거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 갈렙. 85세의 갈렙은 45년 전에 그가 밟은 땅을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갈렙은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가다가 때가 되어 여호수아에게 나와 거인족인 아낙자손이 살고 있는 산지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갈렙은 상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도전을 결정했습니다. 둘째, 갈렙의 강건한 믿음과 몸. 갈렙은 고령임에도 전투에 직접 나설 수 있을 정도로 건강했습니다. 게다가 그 누구보다 출중한 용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그가 가진 최고의 무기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그야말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셋째, 믿음의 선포대로 되는 삶. 갈렙은 높은 산지에 있는 성읍과 거인족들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지혜나 능력이 출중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그는 헤브론 산지를 자신에게 달라고 외쳤고 그 선포대로 그 땅은 그의 것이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능성이나 확률 혹은 자신감 같은 것을 근거로 삶의 목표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바라보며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눈앞의 상황을 회피하거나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담대하게 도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삶의 적용, 도전하며 살아갑시다. 삶에 분명한 목표도 꿈도 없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명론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섭리라면서도 밑바닥에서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고 생각하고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는 운명에 끌려다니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꿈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해 포기해버린 일들이 없었는지 돌아봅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갈렙처럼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